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우와. 여기 떼장으로 보이는데 떼장하고 우측에 갈대가 조금 배진 거 있고 마름 날려고 합니다. 이제 <laughs> 사람도 없이 조용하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이곳은 지석천 드들강입니다. 드들강에서 엄청 유명한 포인트입니다. 대물도 잘 나오고 그런 유명한 포인트였는데요. 언젠가부터 또 점점 고기가 안 나오기 시작하더니 <laughs> 요즘엔 사람들이 잘 안 찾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. 이거 오게 된 계기는 이곳을 올 생각 안 했는데 친한 동생이 했는데, 형 원줄하고 목줄 나가버렸어요 그러더라고요. 오 그래? 하고 나도 해봐야겠다 하고 와봤습니다. 미끼는 글루텐하고 옥수수고요. 아마 밤 늦게 12시 넘어야 입질이 온답니다. 날을 새야지만 붕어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오늘 여기서 그 원줄 목줄 끊고 간 놈 잡아보겠습니다. 수심은 여기 가장 우측이 그러니까 한 50, 그 다음 그 옆에가 한 60, 그 다음에 80. 대편성을 완료하였습니다. 운명 3, 4부터 5, 6까지 8대 펴놨습니다. 수심은 50에서부터 85. 미끼는 주미끼 옥수수, 잡고기가 좀 있는 곳이거든요. 평소 같으면 입질 오기 전에 글루텐을 계속 미리 넣어줄 텐데 여기는 그렇게 운영을 안 하고 이제 완전히 어두워지고 글루텐을 하나만 넣어봐서 잡고기가 안 붙은다 그럼 그때 글루텐을 좀 여러 번 넣고, 미리 글루텐 안 넣고 기다리겠습니다. 좀 이따 넣겠습니다.
지석천, 드들강은 화순과 보성의 경계쯤에서 발원해가지고 서쪽으로 쭉 흘러가다가 나주를 거쳐서 나주 남평 부근에서 영산강하고 합류되는 그런 국가하천입니다. 저도 1년에 몇 번씩은 오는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안 와본 지가 굉장히 오래된 곳입니다. 오늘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 캠미 놓을 시간이 됐습니다. 밤낚시 시작합니다. 역시 생각처럼 되진 않네요. 방금 왼쪽에 한 분이 계셨는데 해질녘에 오셨다가 방금 <laughs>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철수하셨습니다. 저도 아직까지 입질이 한 번이 없습니다. 오늘 불안합니다. 입질이 없습니다. <laughs> 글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와, 한 마리 잡기 진짜 힘들다. 저 솔직히 포기하고 있었습니다, 방금. 와, 근데 한 마리 아침에 나와버려. <laughs> 와, 엄청나다. 힘이 무지막지하네요, 진짜 애들이. 밤 샜는데 꽝 쳤습니다. 그런데 아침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와, 이 기쁨은 정말 뭐라 말할 수가 없다. 35다. 35가 좀 넘어간다. 와, 좋다. 밤새 안 나와가지고 진짜 너무 당연히 저는 꽝인 줄 알았습니다. 기쁘다 기뻐. 와, 아침장에 포기하고 있었는데 한 마리 줍니다. 꽝이라 생각하고 있다가 한 마리 딱 잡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진짜. 와, 아침 10시까지 입질이 올 때가 있다네요. 오늘도 아침 입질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.
기가 나오는 거지? 더 튀어나온 거지?
근데 얘는 아까 거보다 좀 덜 크다. 덜 크다. 오, 나오는구나. <laughs>
나오는구나. <laughs>
두 마리가 나와.
드디어 나오는구나. 나왔나 보다. 일단 넣어야지.
그래, 그거는 학생한테 그거는 조금씩 영어로
월척이 안 돼서 조금 아쉽습니다. 그래도 붕어 진짜 이쁘네요. 전남 화순 지석천에서 1박 2일 낚시를 해보았습니다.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삼충각 포인트라 그래서 지석천에서 가장 유명한 포인트입니다. 옛날부터 선배님들이 많이 하던 그런 굉장히 유명 포인트고요. 대물도 많이 나왔었고 낚시가 그래도 잘 되는 포인트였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와봤습니다. 밤낚시도 원래 붕어 조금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저녁에는 전혀 입질이 없었고요. 오늘 새벽 6시 10분에 첫 입질, 그 다음 1시간 있다가 9시, 뭐 그렇게 두 마리 잡고 갑니다. <laughs> 첫 번째 붕어 같은 경우는 피아노 소리도 잘 나고 아주 힘이 무지하게 좋더라고요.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쁜 붕어 한번 보여드리고, 이 녀석이 6시 15분에 나온 허리급 붕어인데요. 빵이 뭐 엄청 크진 않습니다. 산란해서 그런가 좀 홀쭉한데 길다란 힘을 잘 쓰는 붕어였습니다. 피아노 소리가 경쾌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긴 한다. <laughs> 그리고 이 녀석은 좀 작지만 더 빵빵한 아홉치 붕어. 오늘 1박 2일 재밌게 하고 갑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곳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